네, 돈워리포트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샘플러스 이주현 전문위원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자, 오늘도 이주현 전문위원과 함께 종목 이야기 나눠볼 텐데요. 어떻게 운영이 되는지 먼저 간략하게 설명해 드립니다. 자, 보시면 일주일에 두 종목만 공개를 해드리고요. 종목 공개 요일은 매주 월요일 및 게릴라 공개, 한마디로 언제 공개가 될지 모른다, 많이 봐달라, 뭐 이런 의미가 있겠죠. 종목 공개 시 방송에서 두 종목을 공개해드리고요. 편입될 종목은 방송이 끝나고 세 시에 노란톡을 통해서 검색하면 되는데요. 노란톡은 서울경제TV 이주현 검색하시면 바로 나온다고 합니다. 입장도 쉽다고 하니까요. 한번 들어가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제일 중요한 수익률 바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누적 수익률 백이십사 점 사 퍼센트. 와, 이런 조정장에서도 백이십사 퍼센트를 유지를 합니다. 대단합니다. 지금 뭐 잘 나간 종목들 위주로 지금 보여드리긴 하는데 목표가 달성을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고 대다수를 해냈습니다. 다음 보겠습니다. 예, 이렇게 많은 종목들이 목표가를 달성하면서 포트폴리오에서 빠져나갔고요. 다음 보죠. 보시면 이제 두 번씩 들어온 종목들도 가끔 보여요. 그리고 뭐 유나이티드 제약 이런 종목들은 지금도 계속 잘 달리는 종목으로 알려져 있죠. 다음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진원생명과학 뭐 최근에 목표가 달성했는데 참 하고 나서도 저 종목 엄청나게 갔습니다. 써니전자도 최근에 목표가 달성을 했고요. 다음 보겠습니다. 현재 포트폴리오인데 아, 전체적으로 에스맥의 약세가 보여지고 있습니다. 네, 세 종목 지금 하락 추세인데 어떻게 운영을 해야 할지 에이에스를 먼저 받아볼게요. 어떻게 운영할까요?
네, 어, 지금 뉴지랩부터 한번 어, 봅시다.
예.
뉴지랩은 제가 어저께 이제 어, 반등이 좀 강하게 나오면서 이십일선 저항을 어, 받는 모습이라 말씀드렸고, 오늘 거래량이 좀 작게 나오면서 어, 눌림이 만들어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를 드렸는데요. 어, 지금 예상대로 이제 어, 모습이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흐름은. 그래서 어, 이제 최근에 지금 단기적인 흐름을 보게 되면 저점을 잡고 추세를 전환하기 위한 그런 모습이 지금 보여지고 있는 흐름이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그런 관점에서 이 종목 여전히 어, 보유 관점 유효하다라는 생각이 들고, 다만 아랫꼬리가 조금 길게 잡히는 모습이 조금 아쉬운 부분인데요. 그래도 어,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종목은 이제 에스맥인데요. 에스맥 보시면 어, 급등 이후 기간 조정 거치고 다시 급등, 그리고 최근에 시장 무너지면서 어, 지지라인 어, 깨고 내려왔는데, 어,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시장 상황 고려해서 한번 이제 손절가를 어, 수정을 한, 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 요 가격대, 지난번에 이제 박스권으로 어, 저항을 받던 가격대를 돌파를 했기 때문에 어, 요 가격대 부근에서는 매수 관점으로 접근을 하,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직 그 자회사들끼리의 어, 합병 이슈는 어, 진행 중이기 때문에요. 어, 좀 더 어, 시장이 반등하는 시점에 강하게 좀 돌아올 가능성이 높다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보유하는 관점 유지를 하도록 하겠고요. 어, 그리고 엔에이치엔 어, 이야기 드렸었는데 지금 현재 엔에이치엔 차트 보시는 것처럼 어, 이렇게 하락 트렌드를 만들어서 움직이던 종목이 이제 추세 전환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지난 전 저점 부근, 어, 칠만 원 부근대를 이탈하지 않는다면 이 종목은 이제 추세 전환이 만들어질 가능성, 이중바닥을 만들고 올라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생각이 드는데, 어, 오늘 시장이 좀 안 좋은데도 불구하고 어, 자리를 좀 잘 만들어주는 모습이에요. 오후장 들어서 지금 시장이 반등이 좀 강하게 올라와주면서 어, 엔에이치엔 역시 지금 바로 어, 반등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 종목도 어, 좀 편안하게 좀 중기적인 관점으로 가져가시면 괜찮은 종목이다 생각이 드니까 어, 한번 보유해 보시고요. 뭐 없는 분들께서는 신규로 매수도 가능한 어, 위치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예, 매주 월요일 이주현 전문위원 출연하는 날 그리고 하루를 콕 집어서 게릴라로 종목 공개하는 날이 있다고 하는데요. 그날이 오늘인가 봐요. 후보군들이 있습니까, 오늘?
예, 어, 오늘 이제 어, 게릴라 종목으로 어, 추천드릴 후보 종목들이 있는데요. 어, 일 번 종목이 이제 서연, 어, 이 번 종목이 뭐 써니전자 이렇게 두 종목을 준비를 했습니다. 둘 다 이제 대선 테마고요. 어, 서연부터 이제 먼저 말씀을 드리자면, 어, 그동안 뭐 제가 서연 같은 경우 여러 번, 어, 추천을 또, 어, 저점 부근에서 드렸고 수익을 이제 한 두 번 정도, 어, 매매를 했던 종목이고, 써니전자는 뭐 최근에 또 저희가 수익을 냈던 종목인데요. 어, 서연은 이제 자동차 부품 관련주로 이제 알려져 있고, 회사는 코스피 종목에 굉장히 탄실합니다. 어, 윤석열 검찰총장 관련주로 이제 엮이면서 주가가 바닥권에서 굉장히 가, 가파르게 상승을 해왔었는데요.
어, 지금 기술적으로 보게 되면 상승 마무리하고 어, 하락 조정, 하락 조정 에이비씨로 이제 지금 잘 빠진 것 같고요. 어, 앞전에 이제 갭 상승하면서 음, 이제 그 단기 저항을 돌파했던 가격대를 어, 현재 어, 지지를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어, 저점 부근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 가격대인데요. 어, 그래서 이 종목을 준비를 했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어, 써니전자. 어, 써니전자는 이제, 어, 제가 지난주 금요일 날 추천을 드려가지고, 어, 다음날 월요일이죠. 월요일 바로 이제 시세가 급등이 나온 종목인데, 어, 안철수 관련주로 이제 부각이 되면서 이제 올랐었어요. 어, 회사가 이제 하고 있는 사업은, 어, 수정 진동자라고 해서 전자부품 등에 이제 필수적으로 좀 들어가야 되는 그런 부품입니다. 그래서, 어, 매출이나 영업이익이 어마어마하게 크거나 막, 어, 굉장히 폭발적으로 성장이 일어나고 있는 종목은 아니지만, 어, 안정적으로 꾸준하게 영업이익이 나오고 있고, 어, 매출도 유지가 되고 있는 그런 회사고요. 어, 그만큼, 어, 탄탄한, 어, 회사입니다. 그리고 코스피이기 때문에 상폐 걱정이 없고, 어, 대권, 어, 대선 테마로, 이제 안철수 테마로 지난 대선에서도 굉장히 큰 폭의 상승을 보여줬던, 어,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이번에도 좀 강한 상승을 보여줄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 지난번에 한번 추천을 드렸는데 오늘, 어, 또 한번 단기적으로 시세가 나올 가능성이 높은 자리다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어, 준비를 했습니다.
예, 일 번이 서연이고요. 이 번이 써니전자입니다. 일단 뭐 한 번씩 다 언급을 하셨던 종목 같은데 잠시 뒤에 지금 삼십삼 분이니까 한 이십칠 분쯤 뒤에 노란톡 오픈 채팅방에서 어떤 종목을 편입을 할지 확인을 한다고 하니까요. 궁금하신 분들은 한번 들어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설명을 생각보다 굉장히 자세하게 해주시긴 했는데 이 두 종목에 대해서 궁금하신 부분이 좀 있으실 수 있어요. 어떤 부분을 좀 저희가 주로 보면서 이 두 종목을 접근을 하는 게 좋을지 말씀해 주실까요?
네, 어, 일단 두 종목 다 대선 테마라는 관점에서, 어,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대선 테마는 지금 현재, 어, 이천이십이 년 삼월 구일 날, 어, 이제 대선 일정이 이제 우리가 투표하는 날이 잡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일정주라고 하는, 어, 큰 틀에서의 일정주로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요. 보통 일정주들은 기간이 다가오면 다가올수록 기대감에 주가가 상승을 하는 그런, 어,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런데 이제 대선 테마, 그러니까 대선 앞으로 이제 대통령이 될 사람들에 대한 기대감이기 때문에 좀 큰 폭으로 상승을 하는 경향이 있고요. 그리고 종목군들이, 어, 대부분 같이, 어, 움직여주는 그런 모습들을 많이 보여줍니다. 그래서, 어, 대선 테마 하면 사람들이 좀 부정적인 시각을 많이 가지고 있고 안 좋은 생각도 많이 하시는데요.
어, 여러분들이 지금 어, 매매하고 계시는 어떤 뭐 그린 뉴딜이라든지 정부 정책 수혜라든지 현실적으로 일어나지 않았지만 앞으로 좋아질 거라는 기대감에 움직인다라는 그런 어, 근본적인 부분은 주식에서 똑같은 부분이에요. 그래서 어, 대선 테마를 고를 때는 안정성, 기업이 망하지 않아야 될 것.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그 인물이 어, 또 어떤 사람인가가 중요할 거고요. 그리고 세 번째, 추격 매수, 급등을 한 상태에서 어, 바닥에서 막 한 두세 배 올랐는데 어, 그런 종목을 매수를 하지 않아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정 나올 시 분할 매수 관점으로 천천히 모아두시면 결국은 수익이 나는 게 대선 테마다라고 생각을 하시고요. 어, 저는 그 어떤 테마, 주, 테마들 아니면 종목들보다 대권 테마, 대선 테마가 이렇게 일정이 다가올 때 어, 증시에서 어떠한 어, 종목들보다도 안정적인 종목들이다, 안정적인 섹터고 안정적인 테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런 관점에서 여러분들 너무 크게 급등하고 시세가 나오는데 추격 매수하셔가지고 물리시지 마시고요. 어, 내릴 때마다 분할 매수 관점으로 어, 접근을 하신다면 어, 좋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두 종목에 대한 이야기 지금 나눠봤습니다. 자, 그렇다면 세 시에 해주실 거죠?
네, 오늘 세 시에 이제 한 종목을 공개할 예정입니다.
음, 써니전자 근데 얘기 안 해주실 거예요?
어, 써니전자도 어, 마찬가지예요.
예.
어, 두 종목이 이제 같은 섹터군에 있다 보니까 이제 뭐 어, 써니전자도 똑같은 관점인데 어, 굳이 뭐 약간 차이점을 얘기하자면 써니전자 같은 경우는 이제 안철수 관련주다 보니까 지금 조금 어, 바닥권에서 천천히 이제 느리게 좀 반응을 하는 부분이고요. 이제 바닥권에서 올라가는 종목이고, 서연 같은 경우는 이미 시세가 한 차례 크게 나와서 어, 조정을 거치고 다시 어, 이 차 상승 파동을 만들어내야 되는 종목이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궁극적으로는 어, 두 종목 다 길게 봐서는 크게 오를 종목인데요. 저는 뭐 아시겠지만 지금 돈워리포트에서 막 엄청난 수익을 어, 얘기를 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리고 지금 시장이 좀 불안한 부분, 하락인 부분, 하락장에서도 어, 여러분들이 좀 안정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이지 않을까라는 생각, 그리고 추석 앞두고 어, 대선 테마들 한 번 더 가족들 사이에서 이런저런 얘기가 많이 나올 거기 때문에 지금까지 명절 앞두고 항상 대선 테마들은 움직여왔기 때문에 어, 또 한 번 시세가 만들어질 가능성 높다라는 생각, 어, 이 부분은 두 종목이 공통적으로, 공통적으로 다 포함이 되는 부분을 어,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잠시 뒤에 어, 세 시에 공개를 한다고 하니까요. 어, 노란톡방, 오프채팅방 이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용 방법 서울경제TV 이주현 혹은 큐알코드 찍고 지금 입장 미리 하셔도 좋다고 하네요. 이 위원님 이쯤에서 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금일본 방송에서 제공해드린 정보는 투자 판단에 대한 조언이었습니다. 해당 주식의 가치와 수익률 보장해드리지 않는다는 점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잠